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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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저 아까 했잖아 뭐. 어. 아니 그거 들어 들어가세요. 네. 네. 자, 시작. 이제 시작. 야, 우리 저기 새로 오신. 어? 어. 여기 앞쪽으로 오세요. 앞쪽으로 공격하세요. 네. 아니, 공격하세요. 야, 그거는 너무 쭈꾸미 집에 갔다. 약간 약간 말랑인데? 말랑인데? 타이밍인데?
지금 지금 아직 분위기야. 학생 아직 학생이야.
어디다가 차는 거야? 노란 펜에다가 맞춰야지. 막 차면 어떡해요? 같은 펜한테 패스를 해야지. 아무리 그래도. 빨리 나오라고 놀지 말고. 밀어붙여! 에헤이! 야! 어? 점프해서 밀고, 점프를 밀고, 터치 가고, 따라서 터치 가고 했지 저번에? 네. 오케이. 아, 거기 왜 있어요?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야, 서인아, 얘기해라고 땡겨서. 오케이. 그렇지. 점프해라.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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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응. 계속 속도를 좀 올려 이제. 딱. 터치 자연스럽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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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스치 살짝. 어디 부위에 맞춘다? 맞추는 부위가 항상 똑같다. 오! 어허! 어이! 어이! 야,
아니 괜찮죠?
야, 슈팅을 때려요?
아니 볼 잘 차시더라고.
어영, 뭘 잘 차? 오.
거기까지는 갈 필요가 없어.
일로 와요, 빨리. 여기 있어요.
이게 숨어 있지 말고. 이게 됐다. 또 저리 바깥에 갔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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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됐다. 숨어 있지 말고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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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편하게 하세요. 네. 네. 사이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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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로. 어, 이런, 이런 컨트롤은 아직 안 가르쳤어. 빨리 빼세요, 여기. 수비. 네. 이거는 잘 본다.
네.
이게 앞발 해가지고, 앞발 여기 있잖아. 여기 가면 여기에서 점프를 하면서 통, 점프를 하면서 당기면서 하면 돼. 길게 당겼어. 길게 당겼어. 뭐야?
아, 잠깐만, 이제 그랬구나.
통, 어디 맞추라고 그랬어? 쫓아가라고 그랬어. 맞추고 쫓아가. 어, 그렇지. 한 발 쫓아가. 그렇지. 오케이. 통. 그렇지. 응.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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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이리 와야 돼. 아, 아, 괜찮아. 이럴 때 이게 등 돌아요. 자, 지금은 잘했어. 빨리 가요. 수비하러 빨리 가요. 수비하러. 어, 정아. 어, 좋았어. 자, 스텝이 왜 이렇게 헷갈리는 거야? 야, 스텝이 있잖아. 자연스럽게 점프, 점프 이런 식으로 스텝을 항상 스텝을 맞추라고. 감각을 잘 맞춰서. 막 하면 안 돼요. 그렇지, 점프. 그래. 공을 잡아서 때려야 돼. 그렇지. 그렇지. 어, 맞추는 부위가 일정하면 가는 감각도 일정해지면 좋아져. 오. 네, 막아줄게. 걱정하지 마. 응. 응. 그렇지. 일정하게. 그렇지. 그렇지. 어, 이제 왔는데 남자친구 왔는데 공 끊으셔서 또 미안해. 어? 아, 사람이 안 오면 뭐, 사, 그 진 팀이야? 삼 대 영으로. 아, 준비. 아, 오늘 머리띠 마음에 안 들어. 아, 오늘 머리띠 이만했어. 오늘 머리띠 마음에 안 들어. <laughs> 그렇지. 많이 해야 돼. 어. 너 농구할 때 얼마나 연습해서 기술 하나 배웠고 연습 많이 했잖아. 뭐 똑같은 거야. 꾸준하게 어쨌든 새로운 걸 하면 꾸준하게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터치 부위 항상 뒤쪽에 툭 터치. 그렇지. 앞에 맞을 때와 뒤에 맞을 때 네 스스로 생각을 해봐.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없어. 네가 이제 이거 감각, 그렇지. 툭 부드러울 때가 있어. 뒤꿈치가 좀 되게 부드러울 때가 있어. 터치 안 들어간 거. 지금 툭 터치가 들어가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게 좀 더 부드러우면 돼, 터치가. 어, 뭔 얘기인지 알지? 느낌 있을 거야. 한번 잘 맞았을 때 있을 거야. 터치, 뒤꿈치 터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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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정아, 밀리면 어떡해? 때려갔어.
뒤에 뒤에 뵀어? 뒤에 한 명 없어?
오, 차이, 차이 들어가. 왜 안 빼?
뒤에 봐줘야 돼 이거.
그렇지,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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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뭘 죄송한데 잘했는데 뭐예요? 잘한다며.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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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잘하는데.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좋아. 더 쳐요. 뺏어가요. 꼬집고 땡기고 해봐요. 오! 그렇지. 뒤꿈치, 오케이. 왼발 맞출 때 좋은데, 오케이. 터치. 그렇지. 그렇지. 왼발. 그렇지. 그렇지. 아까보다 낫네. 자, 이제 봐라. 이렇게 잡아. 이렇게 당겨봐. 그렇지. 왼발로 갔을 때, 터치. 그렇지. 이거, 이거란 말이야. 이거가 조금 터치. 이렇게 가는데, 어? 이렇게 가는데, 하는데, 그렇지. 이거를 부드럽게 하면 네가 사람 생각할 때는 거야. 나는 그냥 이 게임에서 쑥 제껴서 이거는 쑥. 그 감각이 좋아야 돼. 오호! 기분이 좋아. 자, 그리고 이제 아까 말했지만 선수는 이렇게 터치했잖아. 어? 이렇게 제꼈지. 그리고 이렇게 제끼는데 또 이렇게 제끼는 거야.
한 번만 다시.
아니야. 근데 이건, 이거는 전부 데이터 터치 하나 이렇게 제끼잖아. 그치? 이걸로 제끼고 이걸로 제끼고 이 두 가지로 일단 다 잘해. 기술이 두 가지 이거만 있으면 다 잘해. 그리고 하나, 둘, 셋. 양발 포인트 한, 한 발로 하잖아. 한 발로 포인트 했지. 그치? 이거는 양발 포인트인가? 어, 고급 기술인 거야. 그치? 그렇지? 그래서 발바닥을 잘 쓰면 된다는 거야. 그렇죠? 이렇게. 어? 그렇지? 똑같은 거야. 이 정도만 마스터해도 벌써 이거 빨리 마스터해. 이제. 일단 한 개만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뭐? 빨리 해, 빨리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항상 일 번을 먼저 생각해. 일 번 패스를 먼저 생각하세요. 일 번을 보고. 아니야, 이 포인트만 먼저 해.
네.
오늘 포인트만 해. 일 번 패스를 먼저 항상. 네. 그렇지. 거기 항상 일 번 패스. 일 번을 먼저 생, 안 줘도 되는데 무조건 일 번을 생각해. 빨리 와요, 빨리, 빨리 와. 빨리 가자. 저 공격해, 공격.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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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저 돌덩어리예요. 조심해요. 오케이, 지금 오케이, 지금 좋아. 오! 자, 찼어. 이제 벌려. 바깥으로 벌려. 야! 야, 뭐해, 소인이 안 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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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도 이런 게 있다고. 자, 포인트는 우리가 와서 땡기고 그냥 흘려도 된다. 그지? 지금은 짧은 데서 이걸 쓰잖아. 그걸 흘려버리면 된다. 그럼 쭉 그냥 쭉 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이것만 잘 땡기는 것만 생각하면 돼. 또 이렇게 땡겼을 때 기다려주면 한 사람 또 땡기는 줄 알고 발이 열라 그런단 말이야. 이렇게 가는 줄 알잖아. 한 바퀴 더 내가 나가버리는 거야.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 농구에도 스킬이 있듯이. 그러니까 요것만 기본기만 잘 맞추면 쓰기가 쉽다는 거야. 박수만 치고 있어. 어? 뒤에서 박수만 치고 있어. 어.
그렇지. 일 번을 생각해. 패스를 무조건 일 번. 일 번을 생각해. 그렇지. 그렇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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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오케이. 타임아웃. 타임아웃. 와, 오늘 오자마자 한 골 열 뻔했는데 못 넣네. 오케이.
어, 오늘 이거 한 보람 있는 건가?
어?
오늘 이거 있잖아요.
어. 효과가 났어? 어. 김밥. 밥 안 먹었어?
예, 먹었어요. 짜장면.
어?